네, 안녕하세요. 미니어처의 뚱이미니입니다. 오늘은 제가 그 플라스틱 컵을 만들어 볼 거예요. 근데 진짜 플라스틱 컵이 아니라 그냥 플라스틱처럼 생긴 플라스틱 컵을 만들어 볼 건데, 일단 준비물은 물풀 준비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런 포장되어 오는 비닐 같은 거 있잖아요. 그거 코팅할 때 쓰는 그런 종이도 괜찮고, 에이치피 호일도 괜찮고, 이런 것도 괜찮다고 해서 이거를 쓰는 거고요. 저는 이렇게 쓸 거예요. 그리고 칼, 커터칼. 근데 가위 준비하셔도 상관없어요. 칼이나 가위 준비해 주시고요. 근데 저는 가위가 좀 멀리 있어서 나가기 귀찮기 때문에 저는 그냥 칼로 준비를 했습니다. 칼이어도 상관없어요. 그리고 제가 조심조심 붙여놨던 테이프 준비해 주시면 돼요. 저는 좀 큰 테이프를 뜯었어요. 테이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그럼 한번 시작해 볼게요. 네, 일단은 이 테이프를 잘라줄 건데, 일단은 이렇게 살짝만 붙이시고요. 이렇게 살짝 붙이시고 이게 반을 잘라주세요. 저는 큰 테이프라서 반을 자르는 거예요. 저는 세로로 반을 자르는 이유는 저는 큰 테이프를 잘랐기 때문에 세로로 자르는 거고요. 스카치 테이프 자르신 분들, 그분들은 세로로 자르지 않으셔도 됩니다. 이렇게 자르신 다음, 전 여기 제도판이기 때문에, 엄마, 저는 요 제도판이기 때문에 선에 맞춰서 자를게요. 네, 이렇게 요 정도? 한 제도판을 뒀을 땐 2칸 반? 그쯤으로 이렇게 잘라주시고요. 그 다음에 얘를 반대쪽으로 이렇게 세로로 놔서 이거의 반을 잘라주세요. 이렇게. 그쵸. 이렇게 반을 채워, 어머, 반을 잘라주시면 되고요. 전 요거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여기서부터 조금 어려워요. 이렇게 접으셔서 이렇게, 엄마, 헐 대박.
얘는 잘못했으니까 얘로 할게요. 아까 뜯었던 거. 이렇게 접착이가 자기의 앞으로 오게 한 다음에 이게 조금 어려워서 설명을 두 번 드릴 거예요. 얘를 조금만 남기고 이렇게 붙여주세요. 이렇게. 이게 되게 잘해야 되거든요. 제가 엄마 요렇게 저처럼 요렇게 붙여주시면 돼요. 요쪽만 이렇게 접착이를 남기고 이렇게 붙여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이렇게 해주셨으면 얘를 이 접착이가 있는 거를 요 밖으로 이렇게 붙여주세요. 요 밖으로. 좀 이게 너무 작아가지고 이렇게 밖으로 이렇게 밖으로 하시면 요런 모양이 나오죠. 근데 문제는 요 밑에가 뚫려 있잖아요. 그 문제를 해결하기 전에 좀 길이를 줄여줄 거예요. 그 길이를. 엄마. 헐, 헐. 으차. 칼로 길이를 여러분이 원하시는 만큼만 남겨두시고 잘라주세요. 이거 자르실 때는 아마 가위가 편할 거예요. 아! 네, 이렇게 엄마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렇게 동그랗게 해주시는데 아까 자를 때 접으면서 잘라서 잘 안 펴지시면 이쑤시개 이렇게 놓고 이렇게 쭉 이렇게 해주시면 이게 쫙 펴져요. 그 다음에 이제 이 비닐 준비하라고 했잖아요. 이 비닐에다가 물풀을 짜줄 거예요. 물풀 꼭 물풀로 하셔야 되고요. 얘를 왜 이렇게 안 짜져? 헐, 여기 뒤에가 안 짜졌네. 이거 새 거네요. 아, 이렇게 새 거네요. 제가 이거 물풀을 다이소에서 샀는데 후기 영상 올렸고요. 다이소에서 물풀을 샀는데 한 봉지를 샀는데 두 개가 들어있어서 한 개는 물풀 그릇 만들 때 다 썼어요.
물풀고래 만드는 법도 영상 올렸어요. 이렇게 하신 다음에 나 이거 조그만 것 같아. 그래도 괜찮습니다. 얘를 엄마 헐 대박. 이렇게 눌러주세요. 정말 정말 조그맣네요. 이렇게 해주세요. 그 다음에 1, 2일 후에 얘를 잘라주시면 돼요. 이 주변을 이렇게. 제가 이것도 완성작은 물론 올릴 거고요. 저 이거 만드는 이유는 음료수 만들려고 하는 거거든요. 이렇게. 그래서 헐, 아까 망친 것도 재생해서 붙이도록 하겠습니다. 아까 망친 건 좀 크게 하려고요. 아까 망친 거 살아날 수 있을까? 뭐 그렇게 많이 망치진 않았으니까 아무 지장 없다고 보겠습니다. <laughs> 또 이쑤시개로 이렇게 하신 다음에 헐, 붙었다. 이쑤시개로 이렇게 하신 다음에 얘도 여기 옆에다가 이렇게 붙여줄게요. 이렇게 붙여주시면 돼요. 이상으로 플라스틱 컵 만들기였습니다. 안녕.